차멀미 나요. 차멀미. 했어? 약간 지금 하고 있어. 햇살이 이렇게 비추지? 역시 나는 샤이니인가? 빛을 받는 사람. 바지 줬어요, 형?
응.
네. 사실 어제 잠을 좀 못 잤어요. 너무 졸려요. 저의 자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 단어 외우세요. 꿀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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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꿀.
아, 기분이 꿀꿀하다?
네, 꿀꿀 꿀꿀 어느 정도일까요?
아, depressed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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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looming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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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ve you been to go to
Have you been to go to Norway?
맞나?
이게 맞나라는데요, 우리 매니저 형도. <laughs> 이 형 머리 좋은데 <laughs> 이상해요. 형 고려대 나오셨잖아요. 고대 나온 남잔데 가끔 의심스러워요. <laughs> Ti amo. Saturday. 요새 제가 애교가 늘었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. 저는 지켜주고 싶은 그런 이미지잖아요, 지금. 뭔가 반대로 제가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이미지. 수염도 기르고. No mustache please. <laughs> I have mustache. 이래. 밤 되면 생겨요. 조금. 지압 할 수 있는 그걸 샀어요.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 거실에 누워서 이렇게 막 도리도리 해요. 이렇게 목이 대고. 그럼 진짜 시원하고 아파요. 아쉽다. 영어로 뭐지?
그건 뭐였지?
Oh no. <laughs> Oh no. 아무튼 오늘 조금 이쁜 얼굴 보여주려고 왔는데 헛소리만 하다 또 가네. 다음엔 좀 멋있어지고 섹시해지고 더 점잖해지고 남자다워진 더 뭐랄까 더 성숙한 그런 모습으로 돌아올게요. <laughs> 나랑 놀아줘서 고마워요.